내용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의 그 대화로 시작이 되고 있지요. 그냥 뭐 예수님보다도 6개월 먼저 온 세례 요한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고 길을 예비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무조건 뭐 이 세상에 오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보다도 먼저 율법의 종을 먼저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가실 길을 평탄케 하시기 위해서 예비하는 자, 이를테면 뭐 선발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세상에서도 대통령이 어디 딱 이렇게 가기 전에 미리 답습을 하지 않습니까? 먼저 그 이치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6개월 전에 세례 요한을 먼저 보내주셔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케 하신 겁니다. 그래서 6개월 먼저 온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만나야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 그런 그 역사를 이루었던 것이죠. 이것이 2000년 전에 있었던 그냥 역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날에 있어서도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예수를 먼저 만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보다도 먼저 온 율법의 믿음 안에서 예수 믿는 자들이 양육을 받는 겁니다. 오늘날의 신앙인들이 그걸 몰라요. 그걸. 그러니까 율법 아래 있으면서도 예수를 믿으면은 예수 안에 있는 줄 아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갈라디아서 4장 1절서부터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아들이라도 어려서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종노릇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유대 백성들 위에 오셨지만은 6개월 먼저 세례 요한을 보내줘서 너희들이 율법 아래 그대로 있으면은 죽을 수밖에 없어. 그 가운데서 벗어나야 돼.
그러려면은 회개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는 이렇게 말씀을 전한 겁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받아들였습니까? 세례 요한도 받아들이지 않은 그들이 예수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오늘날의 신앙인들이 율법 아래 신앙하면서 주의 종들로부터 전해주는, 이를테면 그들이 진리라고 알고 있는 십계명, 오늘날 교회에 교인들이 십계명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안식일도 지키지도 않고 오히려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걸 믿고 따라가는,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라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런데 왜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해치는 그런 일들을 합니까? 내 교파, 내 생각과 다르면은 이단시해버리고, 그런 자들에게 무슨 십계명을 지키는 게 어디 있어요? 그들이 십계명을 지키질 않습니다. 그들이 십계명을 지키지를 않으니까 더욱이 진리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세례 요한을 영접치 아니한 그들이 예수를 영접치 아니했던 것처럼 오늘날에 있어서도 율법도 지키지도 않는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가 있느냐 그 말이에요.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물세례를 주는 종이에요. 사람이에요. 사람. 제가 늘 그런 말씀을 드리죠. 우리들이 신앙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것은 목사를 믿는 게 아니에요. 아, 나는 예수 믿지 목사님 안 믿어. 그러면서도 목사를 따라가, 사람을 따라가. 이게 오늘날 신앙인들이 눈이 감겨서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따라가고 있는지. 세례 요한은 내 뒤에 오시는 이의 그 능력은 내가 감당할 수가 없다. 내가 그분 앞에 난 설 수도 없어. 감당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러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깜짝 놀라고, 내가 오히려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찌 내게 나오십니까? 그랬을 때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laughs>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모든 의가 뭐냐? 율법의 의가 있고 하나님의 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이 세상에서 윤리 도덕적으로 의인이 된 그들과 같은 그 사고에 젖어 있어요. 하나님의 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윤리 도덕적인 의는 율법으로 비롯되는 사람의 의예요. 사람의 의. 이 사람의 의는 기독교 바깥에도 율법 아래도 타종교에도 의인들 얼마든지 많아요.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아. 법 없이도. 그런 분들 실제 세상에 많잖아요. 그러면은 그들이 그 의로운, 윤리 도덕적으로 의로운 그것으로서 구원을 받을까요? 그들이 예수를 믿지를 않으면은, 예수를 알지 못하면은 구원이 없어요. 이 세상에서 좋은 일 많이 하고 구원은 못 받는 거예요. 구원은 오직 예수 안에만 있는 겁니다. 예수 안에만. 그러면은 예수를 믿는 자들은 난 예수 믿으니까 다 구원함을 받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수를 믿기 전에 6개월 이전에 세례 요한을 보내주셨던 것처럼 우리들의 믿음도 먼저 율법에서부터 신앙을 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율법 아래서 육신적인 세상적인 죄 가지고 회개하고 벗어나기 위해서 애쓰고, 그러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게 되면은 다시 사신 부활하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그때서야 진리의 아들로 택하시는 거예요. 진리의 아들들이 되어야 예수를 만난 거예요. 그때서야. 그러기 전에는 그냥 입만 물르고 예수 믿고 그냥 뭐 교회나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실제 따지고 보면 그건 이방인이나 다를 바 없는 거예요. 율법 아래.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들의 이 마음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겉으로 아무리 성경책을 들고 있고 교회를 나가도 내 마음을 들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 예수님께서 오히려 세례 요한으로부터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나에게 물세례를 행하라. 모든 의를 행하는 것이 합당하다. 왜 이와 같은 말씀이 있을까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신데 사람에게 세례받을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러나 이건 뭐냐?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 가신 그 길은 우리들이 본받아야 할 길이에요. 길. 그 길을 왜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물세례를 세례요한으로부터 받으셔야만 했는지 하나님 그 이유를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걸 모르게 되면은 그냥 뭐 성경 말씀이 무슨 뭐 이게 뭔 소설책입니까? 그런 게 아니다. 사람이 생각하는 오늘날에 있어서 이와 같은 말씀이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는 분들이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저 이방인들과 다르다, 저 율법 아래 있는 자들하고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는 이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 됐으니까 저들하고 틀려. 저들하고 나는 다른 사람이야. 이게 뭡니까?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저 율법주의자들, 저들은 지금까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백성이야. 그런데 그 이외에는 전부가 다 이방인들이야. 너희들은 죄인들이야. 너희들하고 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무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만 하나님의 백성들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육적으로는 그게 사실이죠. 육적으로는. 그러나 예수를 통한 우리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들의 영혼이지 우리들 이 육신의 몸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사람은 이 육신의 삶이 현실이고 저 하다 보니까 세상의 무엇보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먹고 입고 마실 거, 세상에서 남보다 내가 더 앞서고 남을 지배하고 이런 데만 몰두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사는 거예요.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내가 살아갈지라도 우리들의 그 믿음의 바탕 생각이 달라야 돼요. 우리들이 세상에서 먹고 입고 마시고 집에 거하고 부를 누리고 살아갈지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의 믿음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구원이냐 멸망이냐 그 길이 갈라진다 그 말이에요.
성경 말씀에는 율법의 의와 하나님의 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절에서 4절에 볼 것 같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에게 내가 이와 같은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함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율법 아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날에 말하자면 예수를 믿어도 율법 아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저들이 열심은 많은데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지식을 쫓지 않아서 자기 의로, 율법의 의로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는 너희들에게 율법의 마침이 되느니라. 로마서 10장 1절서부터 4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의 의와 하나님의 의, 이 모든 것을 이루어야 되는데 율법의 아래에 있는 자들은 최고 이루는 것이 율법의 의예요. 남에게 보이는 거죠. 인정받는 거죠. 사람에게. 예수 믿는 우리들은 누구에게 인정을 받아야 될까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거 아닙니다. 사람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자는, 율법의 의를 이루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의 의가 뭔지를 몰라요. 하나님께 인정을 받지를 못해요. 그러나 예수를 바로 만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자는 이 율법의 의도 이루게 돼 있어요. 율법의 의도. 여러분들, 제가 그전에도 그런 말씀을 거듭 드리게 되는데, 불교의 성철 스님 같은 분, 저는요, 타종교지만은 그런 분 이 세상에 없다고 봐요. 그럴 정도로 그 양반은 자기를 따라오는 신도들에게 큰 스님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하고 저러는데, 그분이 한 얘기가 뭔 줄 아세요? 내 말 믿지 말어. 내 말 믿고 따르면 다 지옥이야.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그런데 그만큼 고행을 통해서 그분이 그분 나름대로의 그 도를 닦은 그 열반송의 그 내용이 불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인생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도 서산에 붉은 해가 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인생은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도 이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걸 자기가 실토한 거예요. 실토한 거. 저는 그런 분이 세상에 없다고 봐요. 우리 예수 안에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를 깨달아 알고 율법의 나를 깨달아 아는 거, 바로 그거 깨달아 아는 거예요. 그거. 그런데 그분이 예수를 안 믿었잖아요. 예수를 영접치 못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깨달음이 거기까지 이르렀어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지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를 깨달아 알고 나를 알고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이 육신의 생각에 이 탐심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니 나는 뭐 가진 게 없으니까 난 탐심도 없어, 욕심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내가 세상 것을 안 가지고 있어도 수시로 우리들 마음이 변해요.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이 세상 것을 갖고 소유하고 누리고 싶은 그런 욕망 없는 사람이 있어요? 저도 있어요. 저도. <laughs> 이것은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든지 다 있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욕심을 부리고 죄를 짓고 남을 괴롭히고 내 마음도 괴롭고 그렇게 되는 원인이 바로 내 안에 있다고 하는 거. 그걸 깨달아 알게 될 때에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럴 때에 죄인으로소이다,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능력을 입어야 내가 율법의 내 마음 나를 이기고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이기는 자에게 있어서 죄와 상관없는 자유와 기쁨을 누리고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들, 오늘날의 기독교가 전부가 다 율법 아래에 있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것이, 타 종교 뭐라고 할 수가 없어. 기독교인들도 예수를 믿는다면서 율법 아래에 있는데 뭐 똑같은데 다른 게 없잖아요. 그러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죽으시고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가 이게 비밀이라고 하는 거. 오늘날 교회에서 이 십자가의 도를 몰라요. 보혈의 공로, 보혈의 공로 찬송을 하면서도 보혈의 공로가 뭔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이걸 알지 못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길을 몰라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길은 어디에 있느냐? 율법의 의를 이루는 거예요. 율법의 의를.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약의 선지자들, 율법의 선지자들, 또한 구약의 십계명 이런 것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완전케 하러 왔다고 하라는 거예요. 완전케 하러. 왜? 율법 아래에 있으면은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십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사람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예수를 만나서 나를 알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될 때에 보혜사께서 지혜 능력을 입혀주셔서 율법을 온전히 이룰 수 있다고 해요. 율법 아래서 온전히 이룰 수 없는 이유가 어디 있는 줄 아세요? 율법은요, 불순종의 법이에요. 불순종의 법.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다. 이렇게 로마서 8장 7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세상에서 나는 의인인 것처럼, 의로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 다 거짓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성철 스님 같은 분을 정말 참 대단하다. 저도 그렇게 그분을 세상에서는 존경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런 분이 없으니까. 그분은 자기가 믿는 석가를 보고도 사탄이라고 그래 양반이에요. 사실을 얘기한 거예요, 사실을. 그런데 불교인들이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몰라, 이게. 이게 참 기가 막힌 거죠. 석가도 믿을 것도 없고 달마도 믿을 것도 없어. 내 말도 믿을 것도 없고 다 그건 사탄이야, 사탄. 그런 양반이에요. 이걸 이해를 할 수 있는 사탄이 누군지를 알아야지. 사탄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 율법의 정체, 마귀의 정체를 알지 못하면은 사단 마귀를 얘기하면서도 그게 누군지를 몰라. 오늘날 예수 믿는 분들이 얼마나 사단 마귀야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래. 알아야 물러가지든가 내가 피하든가 할 것 아니에요. 입만 가지고 물러가라 한다 그래서 물러가는 그런 현찮은 마귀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마귀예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마귀인데 내가 물러가라 물러가라 한다고 물러갑니까?
빛 대신 예수께서 내 심령에 오시게 되면은 나를 주관하고 있던 마귀는 가지 말래도 가. 가지 말래도. 아침에 해가 뜨면은 어두움은 가지 말라고 해도 가지 않습니까? 그 이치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의 믿음이 율법 아래 있는 내 자신을 부인하고 빛 대신 보혜사를 영접을 하게 되면은 나를 주관하고 있던 마귀는 떠나간다고 하는 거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대로 돼. 믿지 않으면은 믿지 아니함으로 어두움이 항상 내 마음을 주관하게 돼 있어요. 주관하게. 예수 믿는다고 믿는 자라고 주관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이 어두움은, 마귀는 예수 믿는 자들을 더 좋아해요. 왜? 속기가 더 쉽거든요. 예수 믿으면 다 깨끗해진 줄을 알아. 깨끗해진 것이 아니에요. 약속을 받은 거예요. 약속을. 약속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깨끗해져 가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20절에 예수님께서 또 하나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율법주의자들의 그들이 내세우는 그 의, 그것보다도 더 큰 의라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천국에 못 간다는 얘기예요. 천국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나아가서 물세례를 받으신 것은 율법의 의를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그것을 우리들에게 교훈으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물세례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교회에서 하는 물세례는 다 엉터리예요. 물세례는 원래 의식적인 행사라도 흐르는 물에 해야 되는 거예요. 흐르는 물에. 그래서 물속에 잠겼다가 물속에 잠긴 그대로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죠. 그래서 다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다시 나와야. 그래서 여기 성경 말씀에 마태복음 3장 16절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물에서 올라올 때 이건 뭐냐? 율법 아래서 벗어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좌우를 분별을 하고 난 다음에는 어찌해야만 됩니까? 내가 율법 아래 있는 것을 깨달아 알고 그 율법 아래서 벗어나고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신앙인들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안 벗어나. 벗어나려고 하지 않아. 아, 예수 믿고 뭐 그냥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이 세상이 얼마나 좋은데 내가 이 세상을 버려? 믿음으로 버리는 거예요. 우리 세상에서 다 먹고 입고 마시고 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 사는 거예요. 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 위에 임하심을 봤다 그러는 거예요. 새 하늘이 열린다 그러니까 저 밖에 허공중천에 하늘에서 뭐 이렇게 쪼개지는 일이 뭐 있지 않나? 그런 거 아니에요. 새 하늘의 주인은 예수님이에요. 이 땅의 주관자는 아담이고 하늘의 주관자는 예수님이다 그 말이에요. 바로 예수님 말씀 안에서 새롭게 깨달아 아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새 하늘이 열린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좌우를 분별하셨습니까? 새 하늘이 열린 거예요. 하늘이 열린 거예요. 그 열리지를 않으면은 휘장이 그대로 가리고 있으면은 예수를 만날 수가 없어요. 만날 수가. 그래서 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랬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성령을 비둘기로 비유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것이 우리들 마음에 임한 것을 깨달아 알게 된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늘로서 소리가 있습니다. 하늘로서. 하늘로서 소리가 있다고 그러니까 저 허공중천 하늘에서 뭐 홍길동아 하고 뭐 부르는 무슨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하늘로서 소리가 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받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아, 이게 구원의 길이로구나 하는 것을 확신을 갖고 믿게 될 때에 너는 내가 기뻐하는 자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이 음성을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확신을. 바로 여러분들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을 여러분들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도 안에서 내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은 이게 무슨 소리인지를 몰라. 문자적으로 그냥 뭐 세상 얘기하는 건 줄 알고, 그러니까 허공중천 바라보고 어디 무슨 기도원에 가서 거기 가야 예수가 계시질 않아요.
예수를 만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믿고 믿음으로 본받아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자에게 있어서 보혜사께서 영안을 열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너는 내 백성이야. 내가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그와 같은 그 확신을 주시고 우리들이 그 확신을 받아야, 아, 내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로 말미암아 예수를 만났구나. 참 하나님을 내가 바로 섬기고 있구나. 그런 그 확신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은 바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본받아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자는 율법의 의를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4절에 육체를 쫓지 않고 영을 쫓아 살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믿음을 받은 자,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살아야 됩니다. 죄를 짓고 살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아무리 예수를 믿고 아무리 오래 믿고 저거 했어도 남한테 손가락질 받으면서 죄 짓고 이렇게 살면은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 신뢰를 줄 수 있어요? 그러면서 무슨 예수를 믿으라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죠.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오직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또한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